안전의 쉐보레, 안전의 쉐보레 하지만 이 가격엔 진짜 중요한 안전장치는 한두 개 끼워줬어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쉐보레 2019년형 더 뉴 말리부입니다. 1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S trim입니다. 2345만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1.35의 터보 엔진인지라 2.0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 마력은 딸릴지언정 토크에서는 오히려 앞섭니다. 이게 다 터보 엔진 때문이죠. 고속 cruising 시보단 시내나 순환도로 위주의 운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저 배기량 터보 엔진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휘발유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ISG라 불리는 stop and start 기능 들어있습니다. 공회전 제한 장치라고도 하죠. 모든 차가 처음 사면 조용합니다. 근데 그때뿐이죠. 한 세월이 2년? 2년 정도만 지나도 차가 갤갤거리기 시작하는데 운행할 때는 그나마 풍절음과 노면 소음에 덮여서 그러려니 하지만 정차 시에는 이놈의 소음 진동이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럴 때 ISG 기능이 있다면 정차 시 시동을 꺼주니까 소음 진동에 시달릴 필요가 없죠. 정차 시에는 전기차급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이게 시동 꺼놓는 기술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시동 꺼질 당시에 엔진 피스톤 위치와 잦은 시동에도 무리가 가지 않는 AGM 배터리가 장착되어야 하기 때문에 꽤나 비싼 기술입니다. 후방 센서도 들어오는데요. 후방 카메라도 있으면 좋겠지만 후방 센서는 진짜 꼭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카메라로 보는 것과 센서가 알려주는 건 확실히 다르니까 양쪽 사이드의 경우 카메라로 보는 것보단 센서를 믿는 게 낫습니다. 아무리 운전에 능숙한 분이라고 해도 안전을 위해서라면 후방 센서는 필수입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의 경우 일반 벌브 타입보다 확실히 밝고 빛이 명확합니다. LED 헤드램프만큼은 아니지만 어두워서 운전 못하겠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이 차를 패밀리카로 운영하실 분들에겐 꼭 있어야 할 게 바로 이 뒷좌석 에어 벤트인데요. 앞좌석에 앉은 사람들이야 열선 시트 있고 송풍구가 4개나 드니 금방 온도가 올라가겠지만 뒷좌석에 열선 시트도 없고 2열 송풍구도 없다면 한참 지나도 춥습니다. 서로 온도가 안 맞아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힘들겠죠. 그래서 뒷좌석에 사람이 자주 타는 패밀리카로 염두에 두신다면 뒷좌석 에어 벤트는 필수입니다. 2열 센터 armrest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뒷좌석의 편의성은 달라집니다. 일단 센터 armrest가 있으면 몸을 기댈 수가 있으니까 장거리 탑승 시 편하고요. 컵 홀더가 있으니 뒷좌석에서 분유 타는 아이 엄마에겐 필수인 옵션입니다. 요즘 중형차라면 꼭 있어야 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없다면 핸드브레이크든 풋 파킹이든 들어와야 하는데 둘 다 공간을 차지하니까 별로 안 좋죠. 아무래도 전자식 파킹이 편리하고 좋습니다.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오는데요. 오토 에어컨뿐만 아니라 운전석 조수석이 따로 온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가 조수석 사람을 위해 온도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수석 사람이 덥다고 하면 온도 내리라고 하면 되고 춥다고 하면 온도 올리라고 하면 됩니다. 양쪽으로 서로 다른 온도의 바람이 나오니까 각자 쾌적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경우 여성분들에게 특히 편리한 옵션인데요. 여성분들의 경우 자동차 키를 주머니보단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편이잖아요. 일반 폴딩 타입 키라면 차문을 열 때마다 일일이 가방에서 꺼내서 문 열고 시동 걸고 가방에 넣고 하는 동작이 추가될 텐데, 스마트키라면 그냥 가방만 들고 있는 상태에서 차 문도 바로 열고 시동도 바로 걸면 되니까 편합니다. 쉐보레의 특징이 auto down window 버튼을 아끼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전 좌석 유리가 한 번만 눌러도 알아서 내려갑니다. Auto light control의 경우 조도에 따라 라이트의 on off를 조절하는 기능인데요. 밤낮이 바뀔 때도 편하지만 터널 주행 시에도 알아서 라이트를 켜주니까 좋습니다. LS trim 단점입니다. 1350cc로 downsizing하고 저공해 3종 받은 건 잘 된 거긴 하지만 그래도 3기통이란 점이 매우 마음에 걸립니다. 우리가 보통 4기통 차량을 주로 경험하기 때문에 뭐 3기통이 소음 진동이 큰 차이 나겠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경험상 3기통 엔진은 한 5만에서 6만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본색을 드러내더라고요. 물론 4기통 엔진도 5만 6만 넘어가면 슬슬 시끄러지긴 하지만 3기통은 진동이 더 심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쉐보레의 1.35 e터보 엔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태생이 3기통이라 걱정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후미등은 광고에 나오는 그 LED 후미등이 아닙니다. 페이스리프트 이전의 후미등과 동일한데요. 전구로 되어 있어서 멋도 안 납니다. 요즘엔 보기 힘든 직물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 직물인 걸 떠나서 열선조차 없습니다. 직물은 겨울에 덜 추우니까 열선이 없어도 된다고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죠. 겨울에 추운데 가죽 직물이 무슨 차이가 있나요? 열선이 들어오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와서 와 좋다 했는데 auto hold 기능 없습니다. Auto hold 안 넣을 거면 전자식 브레이크 왜 넣었을까요? Auto hold 그렇게 어려운 기술도 아닌데 이왕 넣는 거 auto hold 좀 넣어주지. 쉐보레는 진짜 한국 사람 마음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창문 내리는 버튼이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올라가는 것도 원터치였는데 쉐보레도 이제 원가 절감을 하는지 내려가는 것만 auto고 올라가는 건 auto가 아닙니다. 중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열선 시트 없습니다. 뒷좌석까지 없는 건 이해하는데 앞좌석도 열선 시트가 없어요. 이거 정말 너무하지 않나요? LS 디럭스입니다. 2461만원이고요. LS 대비 116만원 올랐습니다. 전방 주차 센서 역시 첫 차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옵션인데요. 괜히 돈 아끼겠다고 전방 주차 센서 안 넣었다가 앞범퍼라도 긁힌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돈이 더 나가겠죠? 전방 주차 보조 센서의 경우 주차뿐만 아니라 좁은 골목길 통과 시 매우 유용하게 쓰입니다. 차폭에 대한 완벽한 감이 없을 경우 전방 주차 센서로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일반 수동 타입의 룸미러가 전자식 룸미러로 바뀌는데요. 이제 뒷차가 아무리 하이 빔 쏘고 다닌다고 해도 무서울 게 없습니다. 룸미러가 알아서 광량을 줄여 보여주니까요. 거기에 전자식 룸미러가 되면서 하이패스도 같이 적용됩니다. 요즘 하이패스 아무리 싸다고 해도 역시 순정 하이패스만한 게 없죠. 보기에도 깔끔하고 따로 배터리를 갈거나 하지 않아도 되니까 좋습니다. LS 디럭스 단점입니다. 아니 LS 대비 차 가격이 116만원이나 올랐으면 옵션을 엄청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밖에 추가 안 된 거 정말 양심 있는가 싶습니다. 전방 센서 25만원밖에 안하고 ECM 하이패스 룸미러 25만원도 안하는데 17인치 휠타이어 50만원 쳐준다고 해도 뭐 별거 넣지도 않고 116만원이나 더 받아먹는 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다 제가 쉐보레 가격 정책 시스템 중 가장 불만인 게 바로 이놈의 디럭스 trim들인데요. 별거 넣어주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가격만 올려놓습니다. 결국 이 디럭스 trim들은 실제 판매를 하기 위해서보단 그 다음 상위 trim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한 징검다리의 역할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쭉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디럭스 trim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LT trim입니다. 2,566만원이고요. LS 대비 221만원, LS 디럭스 대비 105만원 올랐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됩니다. 요즘 후방 카메라 없는 차가 없죠. 후방 카메라의 경우 차량 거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스티어링을 꺾는 대로 주차 라인까지 이동합니다. 처음엔 이게 믿을만한가 싶었는데 좀 타다 보니까 정말 꺾인 위치 그대로 들어가더라고요. 우레탄 재질에 미끄러웠던 핸들이 가죽 핸들로 변경됩니다. 차에 아무리 가죽이 없어도 핸들과 기어봉은 가죽이어야 한다고 보는데요. 운전하는 내내 잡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레인 센서는 앞유리에 떨어지는 빗방울이나 눈을 카메라로 감지해서 자동으로 와이퍼를 움직이는 기능입니다. 강우량을 파악해서 와이퍼 속도까지 조절하는데요. auto light 센서와 레인 센서만 있으면 차선 변경할 때 빼고는 핸들 뒤의 봉을 건드릴 일이 없습니다. 운전석 유리의 경우 safety power window가 기본 적용됩니다. 원터치로 작동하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올라가는 것도 한 번만 당기면 자동으로 올라오는데요. 세이프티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올라가는 중간에 사람의 신체가 닿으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유리가 목이나 팔을 누를 일이 없다는 거죠. 이것도 현대 기아에서는 은근히 짜디짠 옵션입니다. 그리고 있으면 편하고요. LT trim 단점입니다. 자, 보세요. LS 디럭스에 잘 들어가 있던 전방 주차 센서 쏙 빠졌습니다. 이놈의 전방 주차 센서 넣으려면 또 LT 디럭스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건 옵션으로 넣을 수가 없어요. LS 대비 가격이 221만원이나 올랐는데 기껏 넣어준 거는 가죽 핸들과 후방 카메라 정도고 나머지는 뭐 잡다한 것들 뿐입니다. 그런데 아직 시트도 가죽이 아니고 열선 시트도 안됩니다. 거기다 세이프티 윈도우를 운전석만 넣어주고 조수석은 왜 안 넣었을까요? 쉐보레가 원래 이런 걸로 장난질 안 치던 착한 회사였는데 이제 현대기아한테 못된 것만 배워서 그런지 이런 짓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LS 깡통과 대비해서 좀 나아진 건 휠이 17인치로 업그레이드 된 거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대체 가죽 스티어링의 열선 핸들은 왜 뺀 걸까요? LT 디럭스 trim입니다. 2,741만원이고요. LT 대비 175만원 올랐습니다. 이번에 새로 바뀌는 LED 후미등이 들어옵니다. 밤에 보면 꽤 멋지더라고요. 인조 가죽 시트는 재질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직물 시트보단 훨씬 낫습니다. 가죽 스티어링의 경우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데 겨울철 운전 시 열선 핸들만큼 소중한 옵션이 없습니다. 추운 겨울에 히터를 가득 틀어도 따뜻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럴 때 따뜻한 핸들만큼 고마운 게 없죠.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의 경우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 장거리 운전 시 허리가 아프냐 안 아프냐가 갈릴 정도로 정말 중요한 옵션입니다. 시트가 편하냐 편하지 않느냐는 이 허리 지지대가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다고 봐요. 특히 허리 지지대의 깊이를 조절 가능해야 개개인에 맞는 허리 받침 정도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은 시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의 경우 부부가 운전하는 차라면 유용하게 쓰이는 옵션인데요. 버튼 하나로 운전석 시트 포지션뿐만 아니라 사이드미러의 각도까지 조절되니까 좋습니다. 부부가 운전하는 차라면 꼭 한번 생각해보세요. 운전석 이지 액세스는 차량의 승하차 시 운전석이 뒤로 밀려나는 기능입니다. 이게 타고 내릴 때 되게 편해요. 시트의 가죽이 둘러지면서 1열, 2열 전부 열선 기능이 추가됩니다. 열선 핸들만큼 열선 시트도 필수적인 기능인데요. 겨울에 운전해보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난방을 세게 틀어도 엔진이 열받지 않은 이상 따뜻한 바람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럴 때 열선 시트가 톡톡히 역할을 해주죠. LT 디럭스 trim 단점입니다. 이제서야 가족이 탈만한 차 세팅이 되긴 했는데 2740만원이라는 가격대에 비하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비게이션이 빠져있는데요. 물론 폰 미러링 하면 된다고 하지만 폰 미러링 하려면 매번 스마트폰을 잭에 연결하고 어플을 켜야 되잖아요. 그게 은근 귀찮죠. 이왕 시트에 메모리 기능까지 넣어줄 거면 통풍 시트도 좀 같이 넣어주지 이거는 왜 빼는지 모르겠습니다. 프리미어 trim입니다. 2845만원이고요. LT 대비 279만원, LT 디럭스 대비 104만원 올랐습니다. 통풍 시트의 경우 여름에 필수인 옵션인데요. 통상적으로 운전자가 동승자보다 운전으로 인하여 체온이 1도 정도 높아진다고 하죠. 그럴 때 에어컨만으로는 체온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통풍 시트의 경우 시원한 것도 있지만 등과 엉덩이에 땀이 안 차게 도와주니까 쾌적함에서 확실히 유리합니다. 저 같은 경우 초봄부터 늦가을까지 통풍 시트 쓰는데요. 시원한 것도 있지만 쾌적해서 좋습니다. 외제차에서나 보이던 ambient light가 추가됩니다. 특히 밤에 보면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캐딜락스러운 슈퍼비전 8인치 액정 계기판 들어옵니다. 계기판의 모든 부분이 액정인 건 아니지만 가운데 속도 계기판 부분이 액정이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듭니다. 운전석에만 적용되었던 세이프티 윈도우는 조수석까지 확대됩니다. 고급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내비게이션도 같이 들어옵니다. 예전에 쉐보레 내비 UI가 너무 촌스러웠는데 이번엔 싹 리뉴얼돼서 보기 좋더라고요. 자동차 카오디오에서 거의 최고라 말할 수 있는 보스 오디오 추가됩니다. JBL이니 하만이니 크렐이니 다 필요 없고 그냥 보스가 짱입니다. 프리미어 단점입니다. 보세요. LT 디럭스에 들어가 있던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또 빠졌죠? 아니 그거 얼마 하지도 않는데 그거 빼서 뭐 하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차값이 무려 2845만원인 상태인데요. smart cruise control은커녕 전방 추돌 방지나 사각지대 경보장치 같은 스마트 안전장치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쉐보레 차가 튼튼하다고 해도 각종 안전장치로 충돌을 안 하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 안전의 쉐보레, 안전의 쉐보레 하지만 이 가격엔 진짜 중요한 안전장치는 한두 개 끼워줬어야 했습니다. 안전으로 옵션질 하는 모습이 정말 씁쓸합니다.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 trim입니다. 3125만원이고요. 프리미어 대비 280만원 올랐습니다. 장점입니다. 온갖 안전장비가 대거 적용됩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전방의 레이더 센서를 사용해서 전방 차량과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cruise control 기능인데요. Smart cruise control을 써본 사람은 압니다. 이게 진짜 얼마나 편한 기능인지.
특히 고속도로 밀릴 때 내부순환도로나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같은 정체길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입니다. 차가 알아서 가다서다를 하니까 운전자는 할 게 없죠. 그냥 옆에 갑자기 끼어드는 차 정도만 신경 쓰면 됩니다. 전방 충돌 보조도 그렇지만 차로 이탈 보조 역시 운전 시에 매우 좋은 옵션입니다. 완만한 코너 주행 시 차가 알아서 핸들을 살살 틀어주니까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좋습니다. 잠시 두 손을 핸들에서 놓아야 되는 상황에서도 요긴하게 쓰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전기술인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가 추가됩니다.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옵션인데 주간뿐만 아니라 야간이나 비오는 날, 심지어 주차장에서 후방으로 출차 시에 근접해오는 다른 차량까지 감지하고 경고를 알려줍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차선 변경하는데 사각지대 걱정할 필요가 없죠. 운전 피로도가 확 줄어듭니다. 하이 빔 보조 기능의 경우 주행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하이 빔을 켜주는 기능인데요. 가로등이 없는 어두운 국도를 운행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하이 빔을 켜서 다른 운전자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반대편에 차가 있을 경우나 가로등이 있는 경우 전방에 빛이 좀 있다 싶으면 바로 꺼집니다. 매우 보수적으로 하이 빔을 켜도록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헤드업 LED 경고등의 경우 특히 저녁에 운전할 때 빛을 발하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운전하고 있다가 전방 차량의 급정거로 인해 갑자기 차간거리가 짧아질 경우 운전석 앞쪽 대시보드에 있는 LED가 번쩍거리면서 무슨 전 처음 경찰차가 뜬 줄 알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경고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효과는 좋습니다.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 trim 단점입니다. 프리미어에서 City Safety Pack하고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간 게 프리미엄 프라임 세이프티인데 가격 상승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280만원에서 City Safety 123만원 빼면 157만원에 Smart Cruise Control 하나 달랑 껴준 격인데, 아니 뭔 놈의 Smart Cruise Control을 157만원이나 받아먹나요? 현대기아는 75만원 가격에 스마트 크루즈뿐만 아니라 후측방 경고까지 들어옵니다. 미국 놈들 진짜 등쳐먹는 실력은 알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 trim의 가장 큰 문제는 LED 헤드램프를 따로 돈 주고 넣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차값이 3,125만원인데 LED 헤드램프를 안 넣어주는 차가 있다? 바로 그게 말리부입니다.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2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